삼월 십사일 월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마가복음 이십일 장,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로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단락에서는 시작은 야이로의 회당장 야이로가 회당장의 그 직책을 갖고 있었던 야이로라는 사람이 자신의 딸을 좀 하나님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음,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께 간청하는 장면으로 시작이 되는데, 중간에 예수님께서 그 야이로 회당장 야이로와 함께 야이로의 집을 가는 도중에 그 십이 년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고 있었던, 피가 막 나오는 유출병을 앓고 있었던 여인이 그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에 수많은 사람들이 같이 막 따라가니까 밀려서 그 중에서 예수님을 이제 만지는, 그래서 그 여자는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도 나을 거라는 그 낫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 때문에 그렇게 한 행동이 이제 그 자신의 병을 고침을 받는 그러한 기적과 같은 스토리가 여기 기록이 되어 있는데, 중간에 이제 회당장 야이로가 자신의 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간청하고 그 부탁을 들은 예수님이 가시는 도중에 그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고 있는 여인이 예수님을 만져서 고침을 받는 장면이 중간에 껴있는데, 그게 삼십사 절까지 오늘 그 단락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우리가 보는 삼십오 절부터는 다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는 장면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자, 한 절씩 보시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맞은편은 거라사 쪽에서 이제 가버나움 쪽으로 다시 가셨다는 거예요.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이미 예수님의 소문은 뭐 다 퍼졌어요. 갈릴리 일대에 그 지역 주변에. 한마디로 그 당시에는 뭐 메시아인지 모르니까 용한 사람 또는 뭐 아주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나타났나 보다, 뭐 이렇게 소문이 퍼졌습니다. 많은 사람이 모여들어요. 이십이 절. 근데 여기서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이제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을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그래요. <coughs> 당시의 회당장은 한 마을에 열 명의 고위 관리 중에 한 직책이었어요. 그리고 당시의 회당장은 세 명이 있었어요, 마을에. 열 명 중에 세 명이 회당장이야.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회당의 일을 보는 건데 그 중에 한 사람이에요.
선출되는 명예직이었단 말이에요. 오늘로 말하면 장로님? 네, 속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선출되는 명예직이었어요. 그래도 그 당시에는 굉장히 명예도 있고 그리고 어떤 권한도 있었던. 자, 그런 사람인데 이 야이로란 사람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오셨다는 얘기를 듣고 달려와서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그래요. 어떻게 보면 그 회당장의 직책과 어떤 명예 뭐 이런 거, 체면 뭐 이런 거를 다 버리고 그냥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립니다. 왜요? 자기 딸을 살리기 위해서. 지금 딸이 죽게 생겼거든요. 이십삼 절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약 열두 살에서 열세 살 정도로 추정합니다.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치유 고쳐달라는 거죠. 이게 한마디로. 근데 이 회당장이 어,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뭐 연구를 한 건지 많이 소, 뭐 소문으로 들어 익히 알고 있는 건지 오셔서 위에 손을 얹으사라는 표현이 있어요. 음? 어떻게 오늘날로 말하면 안수 기도를 해달라는 거죠. 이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많은 기적과 치유의 사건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 와서 손만 얹어주십시오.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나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로 구원을 받아 치유 받게 해주십시오. 고침을 받게 해주십시오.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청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에 그와 함께 가실세, 함께 가십니다. 무리가 따라가며, 큰 무리가 따라가며 애워싸면서 밀어요. 이게 막 밀려가는 거죠. 군중들에 의해서 이렇게. 그 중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고 있는 여자가 등장합니다. 이십오 절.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알-, 앓아온 한 여자가 있는데, 혈루증은 그 유출병, 피가 이렇게 나오는 걸 말하거든요. 굉장히 부정한 것, 병이었고, 마을 사람, 마을 정상인들과 이렇게 분리가 되고 떨어져서 살아야 되는 그런 병이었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 그래서 이십육 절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했고 고치려고 뭐 여러 방법을 다 썼다는 거죠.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 졌던 차에 더 심해졌어요. 이제 병이 더 심해졌어요. 그러던 차에 이십칠 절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라고 말합니다.
왜 손을 댔느냐? 이는 왜냐하면 내가 그의 손에만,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누가? 그 여자가. 아픈 여자가. 음. 여기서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했다, 함일러라 라고 번역한 그 헬라어 원문에 보면 이게 그 문법적으로 미완료 동사예요. 이게 뭔 의미냐, 무슨 말이냐면 반복, 계속의 의미가 있어요. 미완료는. 그러니까 손만 대면 날 거라고 계속 생각했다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간절함이죠. 간절함. 그래서 이걸 행동으로 옮깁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 그렇게 예수님의 손을 댔어요. 그러자 이에 그의 혈루 근원, 피가 계속 유출되는 그 원, 근본 원인이 치유를 받아요. 곧 마름에 뿌리까지 완전히 고쳐졌다는 걸 말해요. 근원이 곧 말랐다. 완전히 고쳐졌다는 걸 말해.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았다. 본인이 깨달은 거예요. 삼십 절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예수님은 아셨어요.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물으셔요. 그래서 제자들은 뭐 무리가 막 에워싸고 밀고 하는데 뭐 누가 댔겠죠, 이런 생각에서 들은 거고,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 그 여인의 그 행동, 그 믿음, 그 액션을 이제 찾고 계신 거예요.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아니, 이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막 밀고 있는데 뭔 그런 거를 물으십니까? <laughs> 라고 제자들이 얘기한 거예요. 삼십이 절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이제 찾으셨어요. 삼십삼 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다 말했어요. 삼십사 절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열두 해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고침을 받은 장면이 이 야이로의 회당장 야이로의 그 딸을 고쳐달라는 간청, 그리고 그 집으로 가는 과정에서 중간에 삽입 껴있는 그 스토리, 가는 도중에 일어난 일의 그 스토리가 오늘 삼십사 절까지 말씀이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오늘날 이 말씀을 우리가 상고를 할 때 이 혈, 혈루증은 유출병이거든요. 피가 막 계속 흘러내리는 거.
아, 오늘날에도 그런 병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오늘날은 의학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뭐 충분히 뭐 고칠 수 있는 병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이걸 영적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우리 안에서 내 몸 안에서 계속 흘러내리는 그 나쁜 무언가, 영적인 혈루증이라는 측면에서 보았을 때 내 속에 있는 더러운 말이라든지 분노라든지 미움이라든지 시기라든지 질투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영적인 유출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계속 흘러나와. 안, 올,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남을 저주하는 말, 판단하는 말, 정죄하는 말, 이게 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계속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부지불식간에. 그게 오늘날 유출병과 같은 거예요. 음? 영적인 유출병이야. 그 나오지 말아야 되거든. 음? 그런 것들은 끊어버려야 되는데 이런 게 계속 질질 그냥 흘러. 내 몸에서, 내 안에서. 그런 사람들이 바로 영적인 혈루증, 유출병에 걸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스스로 못 고쳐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손을 대야 나아요. 즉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만이 고침을 받을 수 있다. 그 근원이 마르게 하려면 예수 그리스도에게 손을 댄다. 그러한 간절함, 그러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이 말씀이 구원을 시킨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그 말씀에 의지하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할 때에 이 영적인 혈루증의 유출병의 근원이 마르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뭐 피 흘리는 건 병원 가야죠. 네, 병원 가서 고치시면 됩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유출병, 영적인 혈루증, 하지 말아야 될 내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이 질질질질 흘러 판단과 시기와 질투와 미움과 분노와 증오와 부정함과 이런 것들 자꾸 나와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성령 충만으로 예수님의 소, 몸에 손을 대면, 옷에 손을 대면 낫겠다는 그 간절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영적인 유출병을 고치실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그렇게 나를 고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그리고 행함으로 옮길 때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유출병이 그 근원이 마르게 될 줄 믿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평안히 가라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그 음성을 저와 여러분도 듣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해요? 평안이 있습니다. 평안이 임합니다. 믿음이 있어야 구원을 얻고 구원을 받으면 평안이 임하는 것이 성경의 그 순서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돈이 없어도 평안하십니까? 어려워도 평안하십니까? 고난이 와도 평안하십니까? 환난이 닥쳤는데도 평안하십니까? 아멘. 왜 평안할 수 있어요? 구원받았기 때문에. 아멘. 왜 평안할 수 있어요? 이 세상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영존처가 아니기 때문에. 하늘나라 아버지 집 천국에 우리의 본향에 갈, 거, 갈 것이기 때문에. 아멘. 무엇으로? 믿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새로운 한날과 건강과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자가 예수님의 몸에 손을 대어도 손만 대어도 나을 줄 믿었던 그 간절함과 믿음이 저희들에게도 있게 하셔서 영적인 혈루증, 내 몸에서 흘러나가지 말아야 되는데 자꾸 흘러나오는, 질질 흘리고 있는 미움과 분노와 시기와 질투와 판단과 정죄와 부정함과 이런 것들은 내 힘으로는 막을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이, 예수 그리스도로만이, 믿음으로만이 그 근원이 마르게 될 줄 믿사오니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성령에 의지하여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이 영적인 혈루증이 고침을 받고 다시 흐르지 내 몸에서 내 입에서 나오게 되지 않게 될 줄 믿사오니 주님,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고 말씀과 동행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행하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신 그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듣게 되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